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일월 이십사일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주교학자 기념일. 마르코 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호숫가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너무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그분께서는 호수에 있는 배에 올라앉으시고 군중은 모두 호숫가 무태 그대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가르치셨다. 그렇게 가르치시면서 말씀하셨다. 자, 들어보아라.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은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 싹은 곧 돋아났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하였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싹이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었다. 그리하여 어떤 것은 서른 배, 어떤 것은 예순 배, 어떤 것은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셨다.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예수님께서 혼자 계실 때 그분 둘레에 있던 이들이 열두 제자와 함께 와서 비유들의 뜻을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느님의 나라의 신비가 주어졌지만 저 바깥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그저 비유로만 다가간다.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듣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여 저들이 돌아와 용서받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비유를 알아듣지 못하겠느냐? 그러면서 어떻게 모든 비유를 깨달을 수 있겠느냐? 씨 뿌리는 사람은 실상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말씀이 길에 뿌려지는 것은 이러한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이다. 그들이 말씀을 들으면 곧바로 사탄이 와서 그들 안에 뿌려진 말씀을 앗아가 버린다. 그리고 말씀이 돌밭에 뿌려지는 것은 이러한 사람들이다. 그들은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는다. 그러나 그들에게 뿌리가 없어서 오래 가지 못한다. 그래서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지고 만다.
말씀이 가시덤불 속에 뿌려지는 것은 또 다른 사람들이다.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과 그 밖에 여러 가지 욕심이 들어가 그 말씀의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러나 말씀이 좋은 땅에 뿌려진 것은 이러한 사람들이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받아들여 어떤 이는 서른 배, 어떤 이는 예순 배, 어떤 이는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만약 우리 자신을 씨에 비유할 때 우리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 좋은 땅을 가진 사람은 누구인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는 우리를 이용하려는 사람도 있고 돌처럼 마음이 굳어 가까이 다가가는 것이 어려운 사람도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심으로 타인의 성장을 방해하는 사람도 있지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타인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진심으로 그를 받아들이며 자신을 희생하여 신뢰를 쌓습니다. 그리고 타인을 성장시켜 주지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쩌면 작은 씨앗은 우리 삶에 힘없고 약한 것이 아닐까요? 그런 사소한 것들을 소중히 받아들여 자신 안에 뿌리내리게 하고 양분을 나눠 성장시키는 것은 굉장히 수고스러운 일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작은 이들에게 해준 것이 나에게 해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의 씨앗은 사소하고 작은 것들에 대한 존중과 배려, 그리고 사랑으로 성장하며 이를 통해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살면서 작은 것을 받아들이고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사람들을 자주 봅니다. 우리도 하느님 말씀을 애정과 존중의 마음으로 받아들여 복음의 기쁜 열매를 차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작은 이들이 우리 안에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웃들을 성장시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서울대교구 유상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